Go!
우와,
나이스!
오승택이야!
예!
형 드리블 쳐봐. 록스 형도 드리블 쳐봐. 알지? 나와서.
와!
돌아 돌아.
어, 아이고, 아이고. 쓰러뜨려야 골이다. 쓰러뜨려야. 쓰러져야. 오.
나와 나와.
어, 두 명 붙어, 두 명 붙어.
어. 저 새끼 슈팅. 어, 씨.
오른쪽. 컷! 가자!
아.
어, 된다. 어. 오, nice, nice, nice. 왼쪽.
어휴.
아유. 아, 내가 최전방으로 나가야 되나?
네, 네, 네.
<laughs>
뭐 일로. 움직여, 록스 형 움직여.
야야야!
너 너 나이스 너 군대 가서 축구 이따구로 하면 죽어.
아이고! 아이고! 와, 좋다.
넘어가면 돼, 형. 넘어가면 돼.
아이고!
우와. 아, 쏘리 쏘리. 나이스.
삼 대 일? 삼 대 일.
삼 대. 센 거 아니네. 큰일 났다. 나 한, 네. 나 한 골 넣고 나서 김조순에게 하자고 할 뻔했어.
승태이가 구멍인데.
뒤에 준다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와! 불렀다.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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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괜찮아요. 드리블도 쳐봐요.
밟아. 안 돼! 와우.
아, 빨리 어떻게든 해봐.
아니야.
오케이.
오!
알았어.
가자.
아이씨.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오.
어, 이거 땀나네 이거.
당연히 땀나죠. 계속 뛰는데.
아, 존나 힘들어.
됐어, 됐어. 됐어. 어이, 가자. 아, 아니다. 쏘리, 쏘리. 어헤이.
어.
조심, 조심. 됐다, 됐다. 흘렸다. 아이고야. 오케이.
아, 나 야, 이제 제발.
삼 대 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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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튕겨보실게요.
흐쇼.
까비.
됐어. 안 돼.
감사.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가자.
나이스.
아! 헤딩하려고 했어, 지금 형. 됐다!
아! 야, 딴 사람보다 김태형 씨한테 먹히면 안 돼.
나 났는데?
언제 알았어?
아까. 아까.
아, 그래? 이런? 나 론스한테 한 들어온 줄 알았더니.
한 골 넣자.
오케이.
하나 맞고 한 골 넣자. 저리 가! 그렇지! Yes!
아!
잠깐만. 이 인간이 엠티 때부터 벽을 그렇게 쓰네.
아, 힘들다. 아, 씨.
주변 환경을 운동해야 될 거 아니야.
해, 형 해봐, 형 해봐, 하고 싶은 거 해봐. 자, 막아줄게. 야.
야, 이거 나.
나이스!
아, 이 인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니야, 맞추면 강조 왜.
어.
그렇지!
아,
아! 조심, 조심. 안 돼! 어! 어, 이거 아, 어떻게 그거 딱 막냐?
나이스.
나이스!
와.
안돼 안돼 안돼. 아.
근데 움직여 형이 널 주지. 놔주면 안 돼, 놔주면 안 돼, 진짜 놔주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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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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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자, 잡아 잡아. 오케이.
아! 야, 밀어 그냥.
됐어. 흘려 뒤에 흘려.
됐어!
아이고야.
됐어!
아이고야.
됐어!
아이.
야, 그걸 야, 록스 줘야지.
잡았다. 왼쪽 왼쪽. 아니야. I see you. 아이고. 오케이. 가 가 가 가.
야, 록스 형 주라고 바티야.
아우. 잘했어. 조심 조심. 부러뜨려.
아이,
록스 형 준비하고 있어야지.
오.
그렇지.
아이고 진짜 씨. 아.
아, 빡세.
아, 십팔 초. 안 돼. 동점인가 지금?
해. 승태가 마지막 공격에서 해주죠. 그렇지.
와우.
록스 형 해결할 수 있어.
어.
와우.
삼 초, 삼 초 때려야 돼, 때려야 돼.
끝. 오케이.
아.
승부차기?
오.
아!
승부차기 뒤돌아서
여기 노란 빨간 빨간 선 밑으로 여기서 여기까지 빨간 선 밑으로 세 명씩 차는 거.
이거? 이거 맞으면 아픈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아이고 잘했더라. 핸드폰 알고 있어.
아, 저거면 최대한 멀리
우생 서 있는 데서
어겨 차는 거 어겨.
지면은 어떻게 해요? 지면 버피?
네 번째 칸에서 자기.
버피?
버피?
오케이.
이십 개?
아, 많다. 열 개만 하자.
아, 열다섯 개?
열 개?
열 개?
열다섯 개?
원래 저거 맞으면 아플 것 같아.
요 정도, 요 정도까지 나와야 되겠다.
캐틀벨 좀 괜찮아?
노란, 노라인.
우리 팀 누구야?
가운데 찰 거야.
아, 어차피 네가 삥 불어.
가운데 찰 거지?
B.
가운데 찰 거지? 어이샤! 자, 골키퍼 하면 들어와, 우리 또. 하면 들어와야지.
아, 우리 아니 하면서 해야지.
아니다, 아니다. 네가 네가 차는 거구나.
바로 그냥 번갈아 가면서.
자기가 차 먼저.
지금?
골키퍼 골키퍼. 야, 이거 딱 무지하게 나네 이거.
성태 형 봐. 아, 앞으로 한 칸 나와서 봐, 성태야.
이게 좁으니까.
어, 저 캐틀벨 때문에 넘어지네.
B.
예!
돌아서서 어, 안 넘었어?
와!
야, 이걸 여기서 그렇게 후리냐, 이.
야, 정신 차려! 멍 때리고 있어 얘.
캐틀벨 조심해. 앞으로 더 나와.
두 칸 더 나와, 한 칸 더.
더 한 칸 더 나와.
어, 한 칸 더 나오라고. 넘어져서 캐틀벨 안 넘어가, 안 막.
B.
야, 그냥 후려. 어차피 그래서.
거기서 거기서. 어!
오케이.
꼬쟁이 씨.
없는 힘껏 찬다.
이거 잘못하면 우쟁이 형 때문에.
한 칸 뒤, 한 칸 뒤.
내가 차?
논세 한 칸 뒤.
한칸 뒤야?
네 번째 칸. 아, 거기, 거기.
자, 삑.
갑니다.
논세 뛸 것 같아.
아, 나 뭐 하고 싶은데. 하나 해보고 싶은데.
아, 나 왠지 뭐 할지 느낌이 와.
나 뭔지 알 것 같아.
아, 나도 왠지 뭔지 알 것 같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코비가 막아야 돼.
논수 형, 형 일단 넣어야 된다.
난 파넨카 할 줄 알았어. 파넨카.
나, 난 이거, 난 이거, 난 이거.
파넨카. 이렇게 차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툭 차는 거잖아. 툭.
아, 요거, 요거.
삑.
삑.
형 왼발잡이야?
아, 아깝다, 아깝다. 잘했어, 잘했어.
아, 김태형 씨랑 나랑 정면 승부인가?
동점인가 지금?
동점, 동점.
아, 김태형 씨랑 나랑 정면 승부인가?
태영아, 버피하기 싫다 나.
자, 삑.
안돼, 안돼. 예!
아!
와, 완전 눌러.
동점이잖아.
어?
동점, 동점.
아, 하나씩이야, 하나씩 그럼.
우리도 막아야지.
하나씩.
아니, 근데 동점이야 이제. 어, 동점이야.
들어갈 때까지?
아, 이제야 동점이, 이제야 동점이구나.
네, 삼 대 이 대 이 동점이야.
끝난 거.
끝났어?
한 명 차야 돼,
이제 이제 들어갈
다시 연장.
이 대 이면. 형부터 역순으로 차요.
아, 그래?
형 왼발?
앞으로 더 나와.
아, 김태형 씨한테 맞추고 싶다.
더 나와. 어, 캐틀벨 좀.
여기? 여기 여기.
형 맞춰도 괜찮아. 그냥 맞춰버려도 돼.
아, 괜찮아.
면상 맞춰도 돼?
어, 괜찮아.
아, 괜찮아.
그럼 이 점, 그럼 이 점.
맞춰도 돼.
괜찮아.
맞춤 이 점.
떴다!
아, 아깝다. 심리전이 안 통하네.
나 할래.
승태 들어와.
자, 승태가 나의 공을 받아라.
자, 삑.
저쪽이다! 저쪽에다 찰 거야. 아!
아니 근데 떴어.
끝난 건가?
예.
막아야 되지. 네, 내가 막겠어.
일 차? 자, 삑.
잠깐 기다려봐.
삑.
아이 좀 끝냅시다. 아이.
모빌리티 못하는 거 아니야?
뭐야, 또, 또 김태형 씨야?
자,
수구다, 수구다.
인프런트로 찰 거야, 인프런트로.
삑.
무회전 슛.
아, 너무 작아 공이.
딱 계산한 대로 가는구만.
공이 작아, 공이 작아. 아.
끝났나?
아니야.
우리 차야 돼 이제 마지막.
내가 아니 너가 막아야 되지. 나왔다 나왔다.
아, 큰일인데. 막아야 돼! 나 버피하기 싫어. 막아야 돼.
오비야, 난 모르겠고 난 버피해도 상관없는 사람이야.
막아야 돼.
너 오늘 집에서 한 며칠 누워볼래?
됐어. 막을 것 같아. 내 느낌이. 와! 야!
야, 너무, 야, 씨, 이거, 야, 이거 진짜, 진짜 축구다.
아 왜? 쟤도 안 쟤도 안 다치고 나도 구석으로 차고 깔아서 얼마나 깔끔해.
그 다음에 또 누구 차?
난 절대 널 맞출 마음이 없어서 꼬비야.
자기 자기 차야 되려나?
딱 봐도 안 맞을 사이잖아.
꼬쟁이로 차버려.
자,
아이고! 이건 그냥 맞은 건데?
끝난 거야?
끝난 것 같은데?
끝났나?
버피 하세요?
버피 해야 돼. 로잉 로잉 꺼내 놓으세요.
로잉 여섯 개요?
네.
축구한 사람 다 로잉 하는 거지?
나, 나 하던 웨이트 맞아야지. 김창수 이거 우선 했어. 세 개만 끝내면 돼, 뽑는 거. 아싸, 울새 버피 시켰다. 샤워하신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땀 안 나고요.
아. 안녕하세요.
어? 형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또 어디 갔다 왔어?
와 진짜 오랜만.
또 어디 갔다 왔어요?
자, 로잉에 착석.
왜? 왜?
어디 또 뻘짓하다 다쳤겠지.
괜찮아요? 어, 은근히 부상이 많아.